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하나님이 좋은 날 주셨습니다. 새날을 맞이할 때는 늘 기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또 새날을 맞이하면서도 걱정이 앞서기도 하고 눈을 뜨는 것이 두렵기도 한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새날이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의 날이라는 것이 믿어지게 하시고 마음 안에 평강을 주시고 하나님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오늘 이 하루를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 기쁨으로 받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기 구 장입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이십이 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우리는 어제 제사장들이 칠 일간 정결의식을 하는 것을 어, 보았습니다. 그들이 칠 일 동안에 하나님 이 모든 회중들 앞에서 먼저 자기 자신이 깨끗하게 씻겨지고 그리고 그 위에 에봇을 입고 그리고 제사를 드립니다. 이걸 칠 일간 반복을 한, 한다는 것이었죠. 그러니 우리 정결의식이라는 게 내가 깨끗해지는 게 한순간에 한 번에 그걸로 되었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행동을 정결하게 깨끗하게 하려는 훈련과 또 결심과 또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구 장, 우리가 읽지는 않았는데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이제 팔 일째 되는 날이라고 나옵니다. 즉 정결의식이 칠 일째 마무리됐는데 이제 팔 일째 되는 이 첫날은 위임식입니다. 바로 칠 일간의 위임식, 아, 위임식이 끝나고 이제 그 사역이 시작하는 겁니다. 제사장으로서의 사역의 시작을 알리는 것, 이게 바로 이제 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 팔 일째 되는 날에도 속죄제의 두 짐승을 준비를 시킵니다. 하나는 제사장의 직분을 가-, 감당해야 될 아론, 아론부터 이제 제사장의 직분이 감당되죠. 아론을 위한 제사, 제물과 그리고 또 하나는 백성을 위한 제물을 준비시킵니다. 그리고 칠 일간 했던 것처럼 이 아론을 위한 속죄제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여전히 그날도 동일하게 그런 속죄제를 올려드리게 되는 거죠. 이제 아론도, 아론이 제사장의 직무를 위해서는 그와 같은 방식을 똑같이 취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백성을 위한 속죄제 짐승을 준비해서 백성을 위해서 이 속죄의 제사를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아론이 자기가 이제 사역하기 직전까지, 자기가 완전히 정결해져서 하나님 보시기에 사역하기 전까지 자기를 먼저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맡겨진 이 제사장 직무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앞서 칠 일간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시작되었고 팔 일 되자마자 팔 일째에도 자기 먼저 돌아보고 그 다음에 이 백성을 위한 제사, 이 백성의 속죄를 위한 직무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급하다고, 내가 주의 일을 해야 되겠다고, 사역이 급하다고 해서 우리가 앞서서 우선적으로 일하는 것에 관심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려면 하나님이 사용하는 사람은 아주 단순합니다. 당신이 쓸 수 있는 깨끗한 사람, 정결한 사람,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첫째요 마지막이 돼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음껏 우리를 쓸 수 있는 그런 정결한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것, 시간이 필요하죠. 칠 일이라는 위임식의 시간이 필요하면서 정결하게 됐고, 팔 일째에도 먼저 내가 정결하고 그리고 나서 백성을 위한 이제 제사장의 직무를, 사역을 시작하는 겁니다. 마음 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어디 교회를 이제 뭐 직장을 이직을 한다든지 이사를 해서 새로운 교회로 갑니다. 내가 하던 사역이 많습니다. 그러면 그곳에서도 빨리 사역하고 싶어해요. 그리고 그곳에 온 목회자도 아, 저분 일꾼이니까 빨리 일 시켜야 되겠다. 여러분, 다 그건 옳지는 않아요. 그곳에 새로운 곳에 가면 그곳이 어떤 곳인지, 또 그곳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에게 묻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를 다시 돌아보는 시간 필요하고요. 그곳에 있는 목회자도 새로운 성도가 그곳에서 적응할 시간을 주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시간을 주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을 맡겨도 하나도 늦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그냥 지나치고 그런 것들을 다 지나간 다음에 사역하겠다. 빨리 사역해야 된다. 나한테는 이런 탤런트가 있다. 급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안 급하면 우리가 왜 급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건 정결함이 먼저고요. 그리고 준비되어지면 하나님이 우리 사용합니다. 우리에게 사역하게 해 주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 내가 먼저 깨끗해져야 되죠. 그 다음에 아론은 자기의 정결의식 끝내고 난 다음에 백성을 위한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백성을 위한 속죄제를 시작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보니까 오늘 본문에 그 앞에 제사 지낸 내용이 계속 나오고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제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제 그 백성을 위한 마지막은 뭐였냐면요, 백성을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역자가 된다는 것. 그건 목회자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만인 대제사장으로 우리가 모든 사람이 주의 일을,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가 된다는 건요, 주님의 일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권면하는 것과 더불어 정말 중요한 놓치지 말아야 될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걸 원합니다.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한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을 짓밟고 헐뜯고 그런 사람들을 낮춰놓고서는 하나님의 기쁨 되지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면서는요, 가만히 보면 내가 다른 사람들 세워가고 있나, 그 사람을 축복하고 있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이름으로 그 사람을 축복하고 있는지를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같이 일하는, 주의 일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세워주고 살려주고 그 사람들 가운데 주님의 이름에 축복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직분 맡은 자들의 책무입니다. 여러분, 일은 좀 더디돼도 돼요. 그 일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일하면서 사람 망가지게 하고, 일하면서 사람 시험 들게 하고, 그럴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하는 일, 하나님이 결론을 내려주셔야 되는 일들이에요. 우리는 서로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가 서로를 축복해주고, 특히 더 많은 직분을 맡은 자는 그 권한을, 축복의 권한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부모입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를 축복하세요. 여러분에게 그런 권세가 있어요. 내 자녀, 늘 여러분의 자녀에게 못하는 것, 하지 않는 것, 책망하고 혼내고 왜 이 모양이냐, 여러분에게 그런 일만 하라고, 그런 말만 하라고 하나님 여러분에게 자녀 준 거 아니에요. 청지기로 맡겼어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자녀예요. 근데 여러분에게 이 시간에 이 땅에 있으면서 잠시 부모의 역할로 맡겼어요. 축복하십시오.
여러분이 그 자녀를 깨끗게 하는 일들, 권면하는 일들 하셨으면 마지막은 꼭 축복하십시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의 자녀, 하나님이 맡겨준 내 자녀들 축복합니다. 하나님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축복이 여러분 한 번에 끝났나요? 아니요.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모세와 아론이 같이 회막 안에 또 들어갑니다. 또 들어갔다가 회막에서 나온 다음에 백성을 향해 또 축복을 해요. 이 백성을 향한 또 축복을 하자 하늘에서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모든 백성 가운데 임하고 그리고 제단에 올려졌던 그 모든 제물을 태웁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그 축복받은 백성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만큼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축복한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 여러분의 입술이 늘 다른 사람을 세우고 살리고 축복하고 이 일에 아낌없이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에 여러분들이 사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이 그와 같은 축복권을 마음껏 쓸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결했고 이제 나에게 맡겨진 사역을 하면 그 다음에 마지막은 그 모든 사역에 있는 사람들 축복하고 그 사람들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그 마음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